이게 모두가 차별 없는 행사가 맞을까?
그러게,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지?
이거 이거 진짜 맨날 이렇게 헷갈릴 것 같은데.
어.
아예 우리가 인권 체크리스트를 만드는 건 어떨까?
좋아, 늘품 인권사회국이 전문이지.
저 행사장 안에 계단밖에 없는 걸로 아는데 저같이 휠체어 가지고 온 사람은 어떻게 참여해야 하죠?
어떡하지? 잠시만요.
저기 죄송한데 오늘 행사 여기서 진행하는 거 맞나요? 아니 글씨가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여요. 맞나?
잠시만요. 불편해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학우 여러분. 저희가 조금 더 신경을 썼어야 됐는데. 도와줘요, 사범대!
잠시만요. 인사국이 도와드릴게요. 학우 여러분, 일단 행사 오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희가 모두가 평등한 행사 참여를 위해 경사로가 준비된 행사장을 준비했으니 휠체어를 이용하시는 학우분도 편안하게 행사에 참여할 수 있을 겁니다. 게다가 저희가 시각장애가 있는 분들을 위해서도 큰 글씨가 있는 행사 표지판과 함께 점자 표지판까지 준비했으니 안심하고 행사에 참여하세요.
그럼 누구나 즐겁게 행사에 참여할 수 있겠군요. 짱!
그리고 제가 관계자분을 위해 특별히 선물을 준비했어요.
이게 뭐죠?
대학에서 마주하게 되는 수많은 행사들, 모두가 차별받지 않는 행사를 만들기 위해 행사 전에 꼭 봐야 할 것이 있어. 우리가 기획하는 행사에는 장애를 갖고 있거나 식이소수자, 성소수자 등 다양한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을 거야. 특히 계단이 없는 행사 장소나 글씨를 크게 쓰는 조치는 비장애인도 더 쉽게 행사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기 때문에 단지 소수자뿐 아니라 모두를 위한 조치일 수도 있어.
세계 여러분들, 저희 오늘 처음 만났는데 저희 먼저 짠부터 할까요?
와!
근데 후원이는 다 마셨는데 예은이는 이거 잔이 바다 뭐야, 여기서 취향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아, 제가 술을 잘 못 마셔가지고.
아니 예원아, 그래도 첫 잔은
원샷인 거 몰라?
아, 병신샷. 아, 병신샷.
가보자고.
아, 잠깐!
뭐, 누, 누구세요?
잠깐만요. 인권 가이드라인 체크리스트 좀 보고 가실게요.
음주를 즐기는 방법, 주종, 속도, 잔 등은 본인이 자유롭게 선택 가능하다는 점을 기억해야 해. 또한 술자리에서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타인을 폄하하는 발언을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돼. 우리는 모두 행사에서 즐거워야 하니까.
사범대 인권사회국이 만든 체크리스트는 이러한 상황 하나하나를 categorizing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영상에 제시된 상황들 외에도 우리는 우리의 인권을 침해하는 행동이 만연해 있음을 주지해야 합니다. 이 밖에 권리 침해에 대응하는 방법 등 자세한 사항은 인권 가이드라인 및 체크리스트를 확인해주세요. 또한 이 가이드라인과 체크리스트가 여러분의 과반 자치 생활에서 적극적으로 사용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체크리스트 활용을 통해 더욱 안전하고 수평적인 사범대를 함께 만들어 나가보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